아우.
아유.
미씨, 날 여기다 두고 혼자 계속 죽으면 어떡해.
어 잠깐만, 던졌어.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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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좋아, 나 이제부터 사천오백에서 사천오백에 이천삼백부터 <laughs> 우리 집 좌표가 어디니? 거기까지 가야 돼. 너 사천까지 왔다고 이런 제기랄 거.
저 점적석 찾으려고 사천까지 갔는데
야. 근데 결국엔 <laughs> 의미가
찾긴커녕.
내가 찾았어.
없잖아.
<laughs> 의미가 없어.
그래서 김치야 어딨니? 내가 널 지금 죽이러 가야 할 것 같은데.
Redstone.
저 그 나이시가 모래 캐오래서 모래 캐, 캐가고 있어요.
음, 금방 죽이러 갈게.
어, 나이시가 시킨 일 있는데 죽이시면 안 될 건데.
그거는 그거고 이건 이거니까.
고통밖에 없습니다.
아니 그건 그 에?
이- 이제 여기 캐면 물 나오거든요. 근데 물을 타고 가야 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바로 찾았다. 우후, 드디어.
와.
아 참네.
그 총 그렇게 하지 말아줄래요? 위협적이라서.
아, 어, 여기 있다.
어, 스무 칸. 딱 맞출 필요 없고 대충 스무 칸 정도 파 그냥.
아이 진짜 깜짝.
음? 에?
<laughs> 아니, 슥 다가와서 바로 청소하고 바로 가는 건 진짜 <laughs> 미치겠네. 뭐 하는 거야.
오, 햇빛이다. 햇빛 정화된다. 예!
아니 근데
어, 수달이다. 빵 먹을래? 맛있겠지? 아, <laughs>
어?
어, 저런.
어? 어? 어?
어어어어어어어.
아, 총이 없잖아.
아유, 진짜.
아 이거 맛있겠지. 수달, 청달.
선배 씨 왜 그래? 근데 아 안 돼.
어, 청달 앞에서 수달이 죽었어.
이래. <laughs>
<laughs> 진짜 이게 무슨 소리야?
됐어.
아, 왜 이렇게 귀찮아. 엔지니어 전선 절단기도 만들어야 돼, 왜.
대체 뭘 만들고 계신 거예요?
오레노, 유메.
그게 뭔데?
아하, 꿈을 포기하고 죽어줘.
유메요.
꿈이요?
유메요.
미안, 벌써,
그게 뭔데 청다리?
꿈을 꾸는 거야.
미안, 벌써 말하면 스포일러야. 어, 물, 물, 물.
여기 불!
여기 불!
<laughs> 물 찾는다 맵지다 보여줘.
사람들한테 보내줘.
사람 생각한 건 똑같죠?
여기가 어디지? 나가야 되는데.
야 지각 간다.
안 돼, 림자 당한다.
어?
<laughs> 림자 나온다.
어?
<laughs>
림자도 동사가 된 거야.
안 돼, 이대로면 림자 당한다.
김치하다, 현빈하다, 림, 림자하다, 청달하다 뭐야 그러면.
하다 하다 씨.
고래를 만나다.
내가 만나.
고래를 만들. <laughs> 그 다음에 고래 또 어디 있어요?
오래
아,
<laughs> 림자였네 진짜로.
레지스터 뭐야, 진짜 죽었네. 어, 김치 왔어?
목말라.
들어가.
들어가.
히히키키 죄송.
어?
공되었네.
뭐지?
가동당했어.
<laughs> 무슨 일이 있던 거지? <laughs>
<laughs> 그래, 꼭 해보고 싶었어, 이거.
내 시체 어딨어? 여기 그쵸. 우클릭이 안 되는데 잠깐만.
자, 고민, 고민해라.
아니, 아니.
어떻게, 어떻게 하면 저걸 먹을 수 있을지 고민해라. 군.
에프 원 한 번만 맞아봐라.
이 녀석
이 녀석
안 맞았네 난 또.
한 대만 맞아.
어 날아갔어.
다시 간다.
아니, 말투가.
자, 두 대,
성다씨.
니 뒤로 갔거든?
세 대.
그거 맞아봐 한번. 얼마나 달아?
성다씨.
오 씨. 그 노란 피
얼마?
슈브시 말 좀 하자!
노란 피 여덟 칸 여덟 개 칸 칸까지 있었거든요. 그거 싹 다 말고 칠 남았어.
야, 이 개. 야, 방금 말했잖아.
피가 좀
김치야, 너 귀가 막혔니?
잠깐만, 잠깐만. 그 한 이십 이십팔 피에서 십칠 피로 간 것 같아.
날 욕하게 하지 마. 화난다고.
아니 그 소리가
야,
진짜 사람, 사람 좀 말하게, 말하게 해도.
아니잖아 김치야.
야, 야, 너 일로 와봐. 너 어디 가나?
아 왜요? 아.
<laughs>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미친,
말한 거 아니에요?
몇 번을 말해.
미친놈 아닙니까, 이거?
말 좀 하게 좀! 아 냅두라고! 이 새끼야! 사람을!
이 현명호는 냅두라고.
아. <laughs>
김치야.
이거 한 한 세트 모였네요.
내가 뒤끝이 좀 길어.
아 오케이.
나중에 기계팔 더 만들면, 어, <laughs> 지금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제발 그만둬.
너무 긴 거 아니냐고. 한 번 했으면 돼.
아.
근데, 에이씨, 벼락을 맞았어, 왜?
벼락을 맞았잖아.
아니 세 번째잖아. 세 번째 이 씨발아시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아, 이 씨방.
우와. 아 씨발.
김치 죽여!
아니, 아니 잠깐만.
야, 너 무슨 짓이냐?
아니, 아니 잠깐만.
하는데 말을 왜
너,
잠깐, 잠깐만,
뭐냐.
야.
잠깐만, 잠깐만.
너 뭐, 야, 이 새끼야, 너 지금 무슨 짓이야,
야, 야, 이 개,
아
이게.
개,
잠깐만, 잠깐만.
김치를 섬멸하라.
개새,
새로운
야,
개새, 개새,
퀘스트다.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지금.
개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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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너의 새끼 데저트 이글 압수.
이게 뭐 하는 짓거리야.
아니, 아니.
야,
<laughs> 너, 너 데저트 압수.
잠깐만 뺏지 마. 안돼. 내 데저트. 수류탄 어디까지 날아가나 제가 테스트 해 보려고 날렸거든요. 근데
쟤 왜 자꾸, 왜 자꾸 제가 눌- 날린 수류탄은 아군한테 간 거야? 뭐야, 쟤 도대체.
날렸는데
저러면 김치를
날렸
이 새끼야, 수류탄 못 던져, 진짜.
없- 없애는 게 맞아.
<laughs> 좀 왔는데 가서 터졌어.
뭐 하는 놈이야, 저거.
아니, 아니야, 아니, 저번에 저기서 좀비 잡을 때도 그렇고, 수류탄 던지더니만 그거 하나 제대로 울타리 못 넘겨가지고, 우리 쪽으로 떨구고.
김치야, 불만 있으면 말로 해.
그 말씀 말로 하라니까.
아니 불만 없어요. 근데 지금
불만 있으면 말로 해.
우리 녹화 불 끝날 때 되지 않았나?
앞으로 십삼 분, 십삼 분.
그런 거야. 야나이씨가 녹화를 늦게 틀었잖아.
어, 네 시 이십 분에 끄기로 해.
오케이.
너무해. 여기 야근 시켜요. 밤은 아니지만.
야근 아님.
아니 야근 야근이 야근이 아닌데.
야근.
야나인 근무니까 야근이 맞지 않을까.
이나인
여기
아이 그러니까.
근무. 아하.
아이 그런 뜻이었냐고.
구리 넣는 상자가 여기 있다. 걸어다니는 상자.
우리다. 안 꾼거 추가.
음, 잘했어.
<laughs>
정말 천천히 돌아갈 거야.
그래서 구리 넣는 상자 진짜 어디 있어요?
<laughs> 개느리네, 이거. <laughs> 와, 이렇게 느리다고? 그래서 내가 저 가속시켜줄게, 저거.
차라리 맨손으로 돌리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좀 빠르게 만들어줄게, 저거.
이렇게 해야겠다.
뭐
이거 가속, 가속 다 하고 만들어.
준 다음에
그니까.
너무 느려서 못 봐주겠어, 저거.
해보자고?
미안하지만 지금 하고 있어. 하지 말아줘.
미안하지만 이미, 이미 했어.
그 총인데.
쏴버린다.
이미 출고했는데 뭐 어떻게 그러면.
어쩔 건데?
어이씨.
어 뭐야? 야 너.
가속해봐야 얼마나 된다고. 오, 야, 존나 빠르네. 잠깐만. 오우, 쉣.
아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봐봐.
어이씨, 존나 빠르네?
그냥 해보고 싶지 않았어.
가속을 해야 한다니까, 그거.
<laughs> 아니, 씨, 차원이 다르잖아.
여기까지 할까요?
아니야.
여기까지 하죠. 내 호두 소리가 들리는 것 같으니까 이만 끄도록 합시다, 서버를.
어.
아니, 끄는 거보다 그냥 내가 나가버려야지.
여기까지, 녹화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끝.
저리 꺼져.
아.
아이고.
無い天変。君に感謝を。